자, HLB 주인은 반갑습니다. 세력의 모든 주식을 탐구하는 세모주황 팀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제는 하한가, 2연속 하한가 이후에는 이제 주가가 4만원에서 5만원 밴드 사이를 어떻게 뚫어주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말씀드렸죠. 크게 잡았을 때 이 구간인데 이 구간을 벌써 4거래일 만에 돌파를 했습니다. 4거래일 만에 돌파를 하고 나서 오늘 10% 이상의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는데 이때부터는 어떠한 주체들이 많이 들어왔냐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먼저 개인 투자는 대부분의 분들이 매도를 하고 나간 게 맞고요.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들어온 게 이제 외국인과 기관계 그리고 금투에서 많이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많이 또 금융투자에서 많은 금액을 이제 순매수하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플러스로 찍힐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간에는 이제 하한가를 많이 맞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물타기를 하거나 혹은 신규로 들어와서 시세 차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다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죠. 딱 이분법으로 나뉠 수밖에 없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 미국은 현재 어떤 장이다? 미국은 바이오 대불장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에 3300% 이 정도 상승하는 종목들이 벌써 두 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바이오 상승장이 맞고요. 지난번에 HLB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 FDA 심사가 불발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FDA 측에서 주장했던 내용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그쪽 지방에 사는 사람들한테 투여를 했을 때 결과에 대한 데이터가 없다. 이 부분을 보완해라 라고 정리를 하자면 그런 식으로 말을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HLB 측에서는 이 부분을 보완해서 재심사 승인할 것이다. 근데 어떻게 말했습니까? 6개월 이상 통상적으로 걸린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부터는 이 6개월이라는 희망을 다시 갖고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패턴에 돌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가 되겠죠. 지난번에 왜 그러면은 이제 하한가가 막 어디서는 뭐 3연 하한가, 5연 하한가 이 정도 얘기까지 했는데 여기서 멈췄느냐? 일단은 이 시계열을 다시 한번 돌려봐야 됩니다. 60분 봉으로 좀 보여드릴 건데 좀 촘촘하죠? 이렇게 보면 또 적당하겠네요. 자, 이때 하한가가 풀리게 되면서 어떻게 이제 흘러갔느냐, 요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이 설명 드리기 전에 요 빨간 선이 있으면 하루가 다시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 처음 이제 하한가가 풀렸던, 2연속 하한가 이후에 풀렸던 거는 교보증권 측에서 먼저 들어왔어요. 이쯤 되면 바닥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온 다음에 테스트를 한번 하고 잠깐의 반등 이후에 다음날 주가를 띄워 올리기 시작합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교보증권이 들어왔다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기관이 봤을 때, 기관의 눈에서 봤을 때 이 HLB라는 회사가 지금 당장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여기서는 이제 조금 반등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한번 테스트를 해봤다. 그래서 많이 띄우질 않았습니다, 주가를. 그러고 나서 다음 날부터 어땠습니까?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가 천천히 부양이 되는 듯한, 그 전에 하락 전의 가격까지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멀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점 대비 상당히 많이 올렸습니다. 이걸 얼마나 많이 올렸는지 또 돌려보면은 여기서 쭉 이어보면은 19% 이상 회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처음 이제 하락을 했을 때 마이너스 60% 하락을 했고 현재는 19% 정도 말아 올렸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상당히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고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만약에 못 들어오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것 때문에 못 들어왔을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그거 알아보기 전에 잠시 한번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LS 머티리얼즈를 저희 구독자 인증을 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보내드렸다라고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LS 머티리얼즈 26,000원에서 제가 한번 언지를 드렸었는데 LS 머티리얼즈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보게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LS 머티리얼즈. 자, 26,000원 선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 라인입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수익 구간은 15%, 최소한 15% 가져갈 수 있다. 아니 무슨 HLB 하나만 봤을 때 19% 상승했는데 이 정도로 이제 으스대느냐 라고 말씀할 수도 있어서 제가 여러 가지 종목을 많이 드렸는데 이번에는 1월 18일 날 제가 언지를 드렸었던 LS라는 종목입니다. 84,000원에 말씀드렸었는데 이것도 한번 보면은 LS 84,000원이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84,000원. 이 구간 완전 주가가 바닥권에서 눌려있을 때 포착을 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습니까? 100% 이상 올라가는 종목, 이러한 종목이 하나가 아니라 무려 여러 개가 더 있다라는 거, 그런 거를 지금 제가 보셨죠? 5월 7일 날 말씀드렸고 추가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는 수익 인증까지 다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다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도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 저한테는 너무나 감사한 분들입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는 너무나 힘이 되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보답을 해야겠죠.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요거 어떻게 보느냐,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4408-8395번으로 문자로 황팀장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문자로 핸드폰 키세요. 문자 들어가셔가지고 010-4408-8395번으로 문자로 황팀장 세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신청이 완료가 되시고요. 신청 확인이 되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지금 시황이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눈여겨봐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언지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HLB 얘기로 돌아가서 지난번에 이제 HLB 제가 미국은 지금 현재 바이오 불장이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HLB 자체에 뭔가 이제 심사가 완전히 무산이 되는 이러한 악재까지 등장한 건 없다. 그저 보완에 대한 어떠한 얘기가 오갔을 뿐 현재 HLB가 여전히 FDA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단계까지 왔다라는 걸 여러분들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지금 이 구간에서 못 들어왔던 이유는 옛날에 SG증권발 해가지고 막 무더기 하한가 갔던 그때를 생각하실 거예요. 그 이후에 지금 주가를 아직도 회복 못하고 지금 가만히 있는데, 하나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요 삼천리라는 종목 여러분 생각날 겁니다. 어디서 많이 보던 차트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가 흘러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HLB가 이렇게 되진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고 있을 텐데, HLB라는 회사 자체가 만약에 저거랑 동일하게 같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조건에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동일하지가 않아요. 첫 번째, 저런 종목들은 자전거래를 통해 가지고 누군가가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갖고 있었고 실질적으로 주가 조작을 했던 거고, 반대로 HLB는 그러지 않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투심이라는 게 다시 살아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쉬운 자리에 놓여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주가가 상승했던 이 기대할 수 있는 이 부분들, 이 부분은 FDA 승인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FDA 승인에 대한 건데, 승인이 완전 무산된 게 아닌 어떠한 데이터에 대해서 보완을 해야 하라 라고 서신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이 부분만 보완을 하면 된다. 다만 이 불발이라는 내용을 들었을 때 너무나 강력했던 키워드이기 때문에 기존 주주님들이 공포해질 만한 그런 포인트가 딱 여기서 발동을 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주가가 흘러내려왔던 거는 어느 정도 예견이 되어 있었던 내용이고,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 있고, 기존의 SG증권이라든지 이런 게 완전히 거짓말이었다면은 주가는 더 하락했지만은 딱 반등이 나올 포인트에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해도 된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HLB 주주님들 상당히 많이 고통스럽고 힘드실 텐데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여러분들 또 한번 비상하는 그날까지 제가 HLB 책임지고 여러분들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